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참나 오늘은 말이요, 이 누님이 또 먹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제철 꽃게를 내가 좀 사갖고 새우하고 이렇게 사갖고 왔는데, 이거 날라가네. 자, 이거 꽃게하고 새우하고 전어, 진짜 이거 새우 진짜 죽여줘. 이거 봐, 새우. 자연산 새우. 전어도 이거, 전어도 살아있네, 전어도. 자, 빨리 들어가서 이거 산채로 빨리 전어 해 뜨고 해야 돼. 누님!
어서 와, 동생.
동생도 와 있고.
예, 형님. 아유.
아, 돈을 갖고 이제 씨발놈들.
누님!
뭐 맛있는 거 갖고 왔어요, 형님?
이거 아주 기가 막히는 것 같아. 하여간 잘들 있었어?
예, 형님. 어디?
야, 내가 이거 봐, 새우 이렇게 큰 거.
아, 맛있는 거 갖고 오셨네. 예. 아이고.
까치 동생 새우 좋아하지?
예, 예. 아이고, 형님, 어디, 형님.
새우 기가 막히네 이거.
새우 먹으면 허리 꼬부라진디야.
아.
뭐 새우를 먹으려고 그래.
아이.
게가, 응? 이거 전어도 아직 뻐끔뻐끔하고 있네. 응?
아이고, 맛있겠다.
이중을 어떻게 갖고 오셨어, 또.
살아서.
아, 진짜.
야, 이거 꽃게 통통해 지금.
그런 게 살았구만.
통통해 꽃게 아주. 만져봐 한번.
물어.
누님,
아, 뭐라.
물어 이거지.
누님.
거기다 놔야만 치지
아.
<laughs> 아, 이게 다리 잘라 갖고 왔어요.
이거지. 잘랐어?
그럼 여기 물리지 않게 한쪽만.
아, 잘랐구나.
그냥, 그 형님.
아주 통통하지?
목신하네. 목신이요.
까치 동생이 먼저 오골개도 해줬지. 이거 걸려서 안 되겠더라고.
잘 있어, 잘 있어.
아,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까치 동생하고 누님하고 같이 이거 해서 먹으려고.
어, 어. 잘 있어.
예.
이거 개인은 어떻게 할 거고, 전어.
탕으로 해야지, 탕으로.
아, 하여간 누님
게찜, 탕, 게탕.
예.
이거 전어 해 이렇게 쓸 줄 알아요, 몰라요?
아, 그냥 쓰면 되는 거요, 이건.
그냥 들고 비워 먹어, 그냥. 안 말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냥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먹으라고?
그려.
상관, 이거 내장이 상관없어.
아,
비워 먹어, 그냥.
하여간 요리하시오 빨리.
아, 아, 또 형님 몇 주셨네. 진짜 맛있겠네요.
예, 빨리빨리 이거 건져. 여기 물 새서 안 돼.
에이,
누님 내가 닦을게. 이거를 싹싹 닦으세요.
야가 무네요, 이?
물 지오.
전번에 누님하고 둘이 파전할 때 진짜 멋있대.
아, 이.
형님, 까치 송님 청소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청소?
예, 예.
아, 누님 또 청소까지 해드려?
아, 예.
어허.
아니, 열어줘야죠.
이야.
살아서.
아, 사람이 어떻게 하는 거야?
아주 탱글탱글하네, 전어. 전어 좋아해요?
최고로 좋아하죠. 어디서 이렇게 좋은 걸 갖고 오셨어?
야,
일단 형님 댁에 삽니다.
먹어야 돼. 막 먹어야 돼.
예, 그래도 형도 다 없다고. 그래서 형님 댁에 삽니다.
야, 아니 그 게 생으로 먹어도 괜찮아?
예, 형님. 아, 이거 원래 생으로 먹는 거 이게 살아있으니까.
아, 이게
난 생이로 먹은 것은 집에서 닭다리 갖고 소주 같은 거 막 저 같은 거 치서 저기
아니. 아, 누님, 이거 원래 생으로 먹는 거예요.
치서 놓았다가 게무침을 해야 막 고추장에다 양념 맛있게 해갖고. 나도 게무침 잘 먹어.
그 누님이 해주세요, 이걸.
생이로는 아니야.
안 해주놓고는 뭐.
아, 그걸 금방 어간이 저. 밥 먹기 헌장개비 이장 똑같은 것이야.
아, 맛있네.
아니, 똑같아요. 이게 찍어 먹으면.
야, 이거 살아있는 게를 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네.
그래, 양념을 얼마나 맛있겠어요.
누님 가을 탓이나?
왜 말랐어?
약간 저번만 못 온 것 같아.
말랐어. 밥을 제때 못 먹는 거야.
아니요.
아, 밥을 바쁘니까 제때 못 먹어서 그러지.
응.
통통이 50, 80kg에서 10kg 빠진 게 70kg요.
자, 아, 누님이 전어 찍어 드셔. 전어.
진짜 맛있네. 형님 어떻게 이것을 참 까치로 온다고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 다 사올 줄 알았지?
전어가 아주 기름이 꽉 차서 빨리 먹어봐.
그래.
아이고, 고소요. 누님, 게도 한번 초장 찍어서 먹어봐. 맛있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맛있네, 이것도 게도.
맛있지.
살아있는 거.
많이 먹어.
예.
응.
야, 누님, 어떻게 전어 맛이 괜찮이요?
응, 달고 달아.
아주 요새 기름이 올라가지고 통통해요.
저는 철이라 달아.
참 좋네.
야, 전어 진짜 고소하다.
형님, 이것은 그냥 찍어 먹는 거예요. 형님, 젓가락이 뭔 필요가 있어요.
야, 까치 동생 회 좋아하네.
형님, 이 새우가 참,
자연산이요, 이거.
아유, 이것은 자연산하고 이 양식하고 틀린 이유가 뭐냐면은 시험을 보면 알아요.
먹을만해.
한잔 먹겠습니다.
들어.
형님, 저거 잡수요.
아, 이거 난 이거 전어 먹을 거야.
아, 그래도 까치 동생 못 받은 거요.
아이고, 저, 아이고, 저, 얼른 입다 너, 저 배랑 꽉 봐라.
못 받은 거요. 누님 살에,
얼른 입다 너.
누님 이리야 이거 뭘 만나니?
알았어, 얼른 입다 너.
야, 머리를 잘라놓은 데도 살았네.
얘는 들어가고 넘어갈 때까지 꿈쩍거려요.
씨발로 막 양 배랑 빡 다 바르고 하다니네.
야, 새우란 놈이 눈치가 그렇게 없냐?
그 막둥이가 먹는 데 튀겼는지.
어? 어차피 죽은 놈이 그래. 지가 바라 그래고 튀면 뭘 거요. 아.
기가 막히네 누님.
달지?
달고 우리 27, 8살 때 결혼할 때 우리 각시 입술을 뽀뽀할 때까지.
연병해라 족같은 거.
<laughs>
이거 막 해봤자 뜯겨버려 미쳐갖고 그냥. 그날 애들이 영애 자식아 씨발 다 족자라는 게 그냥 뭐, 그래 할까 씨발 내가 너를 나 좋아하다지.
어허, 누님 벌써 다 됐어.
그러지, 비싼 게.
이야,
아, 누님 맛있겠습니다.
이야,
아, 기가 막히네.
죽인다 이거 아주.
아니다. 안 맞아? 왜 그래?
진짜 맛있다. 누님 음식은 근데 나는 누님 좀
아,
작아?
넘어가는 순간 아 소리가 그냥 나와.
새우도 안 넣네, 족 같은 거.
또.
속에다 집어넣어. 아우, 씹을 것이 왜 이렇게 매웁디야. 아우, 매워라.
얼큰하게 좋구먼 뭘.
나 매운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매웁디야. 매운 고추 써.
야, 끝내준다 이거. 야, 게살이 고소다. 아, 이거 드셔.
껍데기가 먹을 것이 껍데기만 가지고.
예. 아니, 이 속에 누님, 이 속에 있는 것이 엄청 맛있는 거예요. 확실히 누님 음식 솜씨는 변함이 없어요.
야, 아주 속이 아주 후련하네. 아, 이거 끝내준다.
얘가 언니가 막 미나리도 들어가고 그래야.
누님, 요 새우 한번 까먹어야 돼.
이제
야, 새우.
형님은 껍데기 채 먹어, 새우를?
이게 원래 더 먹으러 가면 소금에다 먹고 머리만 똑똑 떼놨다가 다시 그냥 막 싹 부셔 먹어.
머리가 좋지야.
그냥 먹기는 했는데.
껍데기째 먹어 그냥.
이 맛있었구만. 그냥 형님이 껍데기 채 잡섰구만.
아, 국물 먹어봐 진짜 시원한 게.
눈이 맛있어요. 역시. 진짜 맛있네.
요새도 누님한테 욕해달라고 전화하는 사람들 있어? 전화.
나보고 진하게 좀 욕을 하랴.
어.
그래서 어떻게 진하게 하냐고 했더니 저런 염병을 내면 자발을 먹을 놈 막 그렇게 욕을 하랴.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그렇게 찍을 때 이렇게 욕을 하랴.
아, 찍을 때 자기한테 전화 통화할 때 하지 말고.
그려 그려.
<laughs> 아니 근데
누님은 지금 요건 애교, 애교.
그 우리 누님한테 욕 드시려면은 여기로 와야 돼요.
지금 젊은 애들.
와가지고 밥을 빨리 달라고 한다든지 밥 시키고서 바로 밥 안 줘요? 또 해봐. 아, 예인병을 주는 대로 처먹고 가. 뭐 달라겠다 난리나니까. 아이고, 까치동생 한잔 할게.
예, 예. 예.
이야, 근데 까치동생 지난번에 안 보이던 게 또 보이네.
주워 왔어요.
뭐요 이게? 이야, 이거 진짜 탐나네. 아니 이거 그 색칠한 거요. 뭐 도금?
예, 도금이에요, 도금. 그 누나 강나루식당 누님이 친누나인데 너 힘들게 사니까 해준다고 해갖고 그냥 그 며칠 위에다가 며칠만 했어요.
야, 뭐냐? <laughs> 아니 누님 까치동생만 해주고 나는 안 해주나? 아이.
씨발로 먹어.
씨발 또 뭐요? 끝까지 기억이요.
아니야.
누님은 누님이지.
아니.
응.
나는 이걸 언제나 차보나. 아.
누님이 중부다니까요. 색칠해갖고 2,000원짜리 사갖고.
진짜 잘 요리 잘해줘가지고 참 맛있게 잘 먹었어.
응.
게가 맛있은 게 맛있지.
솔직히 말해서 누님 음식이야 좋은 거야. 이 근방에 누님 음식을 접할 사람 없어. 내가 자기 78년도에 따갖고 있지만은 절대 이 맛을 못 내. 내가 이 맛이 안 나요, 누님.